He has to cancel the input of the
사는 거 언제까지 힘들어요? 안녕하세요. 생계형 직장인 이현석입니다. 다들 잘 지내시죠? 앞선 영상에서 여수시 소재의 거문도로 출장 가서 거문도 영해기지의 수리를 겸해서 영해 핵정을 위한 기선의 종류와 그 설정 방식, 그리고 영해기지의 설치 이유 등을 알아보고 거문도의 유명 관광지인 백도와 거문도 등대 등도 함께 돌아보고 구경하면서 거문도의 맛난 식당과 음식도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중국 주산 출장 이후 오래간만에 남아메리카로 해외 출장을 가보겠습니다. 앞서 아프리카 세네갈 출장 영상은 올렸는데 남미 출장 영상은 이번이 처음이네요. 한국에서 남미까지의 거리와 이동시간 그리고 시차 등을 고려할 때 남미는 한국에서 여행 혹은 출장 난이도가 가장 높은 지역 중 하나로 생각됩니다. 지구는 원형의 구체라는 특성상 우리나라의 대척점에 있는 나라 혹은 장소까지의 거리가 가장 멀 수밖에 없고, 우리나라에서 완전 지구 반대편의 대척점에 해당하는 나라 혹은 장소는 서울시청을 기준으로 남미 아르헨티나의 동쪽 해안도시인 마르델 프라타의 동북쪽 해상 400km 정도 지점이라고 합니다. 마침 이번 남미 출장의 목적지는 칠레와 아르헨티나 이렇게 두 개의 나라로, 아르헨티나의 안데스 고원지대에 있는 리튬을 생산하는 광산에 설치할 발전기를 한국 업체에서 만든 후 한국에서 배에 선적하여 칠레의 북쪽에 있는 항구 도시인 안토파가스타 항으로 운반 및 하역 후 트럭에 적재하여 동쪽으로 안데스 산맥을 넘어 아르헨티나의 북쪽 안데스 고원지대에 있는 리튬 광산으로 이동 중 발전기가 트럭에서 낙하하는 사고가 발생하여 사고 처리를 위해 출장을 가게 되었습니다. 손상 발전기가 보관되어 있는 사고 장소인 칠레의 안토파가스타로 가서 손상 발전기의 상태를 확인하고 설치 장소인 아르헨티나로 이동하여 관련자분들과 사고 처리를 위한 업무 협의를 진행하여 정리하는 것이 이번 출장 업무입니다. 우선 사고 장소이자 손상 화물이 보관되어 있는 칠레의 북쪽 도시 안토파가스타로 가기 위해서는 칠레의 수도 산티아고에서 칠레 국내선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먼저 칠레의 수도 산티아고로 가기로 합니다. 칠레, 저도 이름만 들어봤습니다.
한국에서 지구 반대편 남아메리카에 있는 나라이고 폭은 좁지만 아주 긴 띠 모양의 나라라는 정도인데 실제 길이도 약 4,300km로 우리나라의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약 400km 정도인 것을 감안하면 서울에서 부산까지를 10번 정도 가는 거리이네요. 다만 폭은 177km 정도로 서울에서 속초 정도까지의 거리이고 전체적으로 25대 1 정도의 비율로 폭에 비해 길이가 극단적으로 긴 형태의 모양이긴 하네요. 한국에서 남미의 칠레, 산티아고로 가는 비행기편은 당연히 직항은 없고 반드시 경유를 해야 하는데 서쪽으로 가서 중동이나 유럽에서 경유해서 대서양을 건너가는 방법도 있으나 일반적으로는 동쪽으로 가서 태평양을 건너 미국의 애틀란타를 경유해서 남미로 가는 비행기를 타는 방법을 좀 더 많이 이용하나 봅니다. 저는 남들이 보편적으로 더 많이 이용하는 길을 좋아하기 때문에 미국의 애틀란타를 경유해서 칠레 산티아고로 가는 비행기로 갈아타기로 하고 미국의 애틀란타 하츠필드 잭슨 공항으로 가는 델타 항공의 저녁 비행기를 타러 언제나처럼 익숙하게 서울역에서 공항철도를 타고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오늘 공항에 유난히 사람이 별로 없는데 이 정도의 한산함은 익숙하진 않지만 아주 좋죠. 짐 붙이는 것도 편리하고 수속도 빠르게 진행 가능하죠. 안내판을 통해 비행기 편명과 항공사 데스크 번호를 확인한 후에 발권하고 짐 검사 및 출국 수속 등을 거쳐 바로 출국장 안으로 이동합니다. 출국장 안에도 사람들이 많진 않아 면세점 쇼핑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을 듯한데 저는 탑승 시간이 촉박하여 바로 탑승구로 이동합니다. 아무래도 미국 가는 비행기라서 그런지 탑승구에는 이미 사람들이 가득 들어차 있고 심지어 줄도 서고 있는데 바로 탑승을 시작해서 탑승구를 지나 비행기로 이동합니다. 비행기에도 승객이 꽉 들어찬 듯한데 만석이라고 하네요. 만석이면 좀 더 힘든데 미국 애틀란타와 같이 장거리 노선의 경우는 더욱 힘들죠. 한국에서 직항 노선으로 한 번에 가는 가장 먼 곳이 바로 미국 애틀란타라고 하고 거리는 11,478km, 비행시간은 대략 14시간 정도 걸리나 봅니다. 저는 뉴욕이 직항 노선으로 가장 먼 거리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뉴욕까지의 거리는 약 11,100km로 애틀란타까지의 거리보다 조금 짧긴 하네요. 아무래도 애틀란타가 미국의 동남부에 위치해서 그런가 봅니다. 이런 장거리 노선의 밤 비행기는 비행기에서 잠 못 이루는 사람들에게는 지옥이죠. 밤을 꼬박 새운 멍한 상태에서 영화 좀 보다가 맛도 없고 먹어봐야 소화도 안 되는 기내식 몇 번 먹고, 근데 이 제육덮밥은 좀 맛나네요. 역시 한국인의 소울푸드 인정. 대략 14시간 30분 정도 비행했을까요? 드디어 애틀란타에 도착합니다.
비행기를 내리고 안내판에서 환승할 비행기의 편명과 탑승구를 확인하고 공항 내 터미널 이동을 위해 셔틀 기차를 타고 탑승구가 있는 터미널로 갑니다. 처음 만난 애틀란타 공항은 무척 반갑지만 여타 공항의 모습과 별로 다를 건 없네요. 비행기에서는 거의 먹지 못해서 환승 대기 중에 뭘 좀 먹으면 좋은데 공항 내에 딱히 먹을 만한 게 없네요. 미국이라 맥도날드나 KFC 정도 있으면 딱 좋은데 말이죠. 다행히 환승 대기 시간이 3시간 정도로 길지 않아 터미널 이동하고 잠시 대기하니 금방 칠레 가는 비행기의 탑승 시간이 됩니다. 애틀란타에서 칠레 산티아고도 멀긴 해서 비행시간만 대략 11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한국에서 칠레 산티아고까지 환승 대기 시간을 제외한 순수 비행시간만 총 12시간이 넘게 걸리네요. 잠도 못 자고 먹는 것도 부실하다 보니 얼굴이 점점 초췌해져 갑니다. 이 비행기도 거의 만석인데 형님 언니들이 다들 한 덩치 하셔서 더 꽉 차 보입니다. 피자 같은 간식을 포함해 기내식이 두 번 정도 나오는데 원래도 맛없는 기내식에 이제는 우리 입맛이랑 또 상관없는 음식이라 더욱 맛이 없네요. 과일 정도 먹어봅니다. 시간상으로는 이 비행기도 밤 비행이라 잠들 수만 있다면 자면 제일 좋지만 저는 또 지옥 같은 불면의 밤을 보내면서 멍 때리다 보면 약 11시간을 비행해서 저 멀리 아침이 밝아올 때쯤 드디어 칠레 산티아고에 도착합니다. 비행기가 착륙할 산티아고 공항 옆으로는 안데스 산맥이 장막처럼 펼쳐져 있는데 창 밖으로 주변에 비해 유난히 높게 솟아있는 산이 하나 보이는데 혹시 저 산이 남미 최고봉이라는 아콩카가 산일까요? 정말 높은 산처럼 보이긴 하네요. 드디어 비행기가 착륙하는데 창 밖으로 보이는 산티아고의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한국에서 15일 저녁 7시 비행기로 출발해서 산티아고에 16일 아침 8시에 도착했네요. 시간상으로는 딱 12시간 걸려 하룻밤 만에 목적지에 도착한 셈이긴 하네요. 칠레 산티아고에 도착한 것을 끝으로 이번 이야기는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본격적인 일 이야기와 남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계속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